취한 것 같은데 그만하는 게 어때?
취해? 누가? 아, 서도국 씨가? 그럼 먼저 자는 게 어때? <laughs> 아이, 진짜. 아, 그건 내 건데.
안 뺏어.
안 먹고 뭐해.
너무 마른 거 아니야?
응?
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살부터 찌워. 난 와이프 먼저 저 세상에 보내고 싶지 않으니까.
나는 이미 한 번 죽었는걸. 주마등이란 거 본 적 없지?
산 사람이 그걸 어떻게 보겠어.
난 봤다. 그동안 살아왔던 순간들이 앨범처럼 쫙 펼쳐지는데 근데 놀라운 건 하나도 없는 거야, 글쎄.
뭐가?
붙잡고 싶은 순간이 말이 돼? 살면서 행복했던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잖아. 아, 그런 인생 무슨 의미가 있다고 그런 미련을 떨었는지.
취했어. 이제 그만 쉬는 게.
바꿀 거야. 이번엔 다를 거야. 달라야 돼. 그럴 수 있겠지. 응.
나도 사랑받고 싶어. 누구보다 예쁘게 서로를 바라보다 같은 꿈을 꾸는 일. 내가 바보인가 봐. 나를 꼭 잡아줘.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곁에 꼭 있어줘. 너의 말이 모두 진심이길 바래. 나를 보며 말해줘 사랑한다고. 나도 사랑받고 싶어 누구보다 예쁘게.
잤어? 설마 잔 거야? 자는 모습은 좀 봐줄만 하네. 아침 사 먹어. 연락할게.
이주야. 야, 한이주. 너 지금 어디서 오는 거야? 너 설마 진짜 서도국이랑 아니지?
너 제정신이야? 감히 유라가 선본 남자한테 손을 대?
어머닌 자식한테 손대도 되고요?
뭐?
그만! 난 부끄러워서 원. 자매끼리 한 남자를 두고 싸우겠다는 게 말이 되냐? 예준아, 원래대로 세혁이랑 결혼해.
사랑하지도 않는 남자랑 결혼하라고요?
네가 하고 싶다고 졸랐어. 세혁이가 좋다고 한 건 너야.
내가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남자요. 당신 입으로 말해. 아니면 내가 말할까?
이주야, 제발.
세혁 씨 다른 여자 좋아해요.
뭐?
나 말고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고요. 그건 바로
언니 진짜 왜 그래? 오빠가 날 좋아한다니 그게 말이 돼?
어?
나 언니 드레스 봐주려고 샵에 갔다가 직원들 하는 얘기 들었어.
진짜라니까? 신부가 드레스 입고 그냥 나가버려서 파혼한다고. 신랑이 따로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나? 대박이야.
형부가 드레스 제대로 안 봐줬다고. 다른 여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면서 막 화내고 뛰쳐나가 버렸다며. 그렇게 서운했어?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나한테까지 이래?
그러니까 이준호, 세혁이가 좀 서운하게 했다고 일을 이렇게 만들었다 이거냐?
제 잘못입니다. 제가 이주한테 신경을 좀 더 썼었어야 되는데.
못 봐주겠네 진짜. 지금 드라마 찍어요? 그만 포기하라고요. 나 서도국이랑 잤다고. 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서 이래요?
유라야. 저거 방에 쳐넣어. 깊이 반성할 때까지 절대로 내보내지 마.